할라지아의 증인이신 티니 여러분들이시여, 이들이 우리가 아는 에이티즈인지 두 눈 똑바로 뜨고 판단하소서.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서 전부 알려줄게. 다만세의 세계관 요점 정리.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Eyes on My Teeth 확장편입니다. 대망의 Eyes on My Teeth 할라티즈 시점. 지난 뮤비 해석이 세계관의 연장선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그 확장판인데요. 왜 굳이 해석을 두 개나 했는가 하면 두 해석 다 재밌으니까요. <laughs> 지금까지 세계관 해석을 함께 해주신 티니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다만세에게는 약간 광기 어리게 집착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특히 그 부분이 Z차원에 갇혀있는 할라티즈에게 유난히 발동되곤 합니다. 지난 세계관 확장편에서 에이티즈의 세계관이 루프물임을 가정하며 저희 다만세는 그 모든 시작을 소년들과 같은 얼굴을 가진 Z차원의 여덟 소년들 할라티즈로 추측했었는데요. 할라티즈는 검은 페도라를 쓴 남자들로 불리며 Z차원 내 최초의 혁명을 이끌었으나 끝내 안드로이드 가디언들에게 잡히게 되고 유리 감옥에 갇히기 직전 A차원의 홍중이에게 크로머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후 A차원의 소년들이 크로머를 통해 Z차원으로 가 검은 옷을 승계받고 새롭게 혁명을 이끌게 되지만 다양한 이유들로 다시금 안드로이드 가디언들에게 잡히고 그 순간 처음 크로머를 받았던 그 시점으로 돌아가는 루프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루프의 수많은 반복 끝 루프의 존재를 인지하고 이를 깨고 나온 소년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티즈라 보았어요. 그리고 그러한 에이티즈의 각성 과정에서 다만세가 흥미롭게 추측했던 것이 할라티즈는 지금 뭐 할까? 였는데요. 할라티즈는 가디언들에 붙잡혀 유리감옥에 갇힌 뒤 반복되는 루프로 인해 A차원의 소년들에게 검은 옷을 승계한 뒤 유리감옥 속에서 서서히 소멸되어 가기를 거듭했었죠. 하지만 루프를 각성한 에이티즈의 등장으로 이와 연결된 할라티즈에게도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에이티즈가 루프를 끊고 새로운 시간대로 나아가게 된다면 유리 감옥 속에 갇힌 할라티즈는 그 안에서 영영 소멸하게 되거든요. 이에 할라티즈 역시 유리 감옥 속에서 의식을 찾게 되지 않을까라는 스토리를 열심히 주장해보았었습니다. 이처럼 어쩐지 계속 신경 쓰이고 마음이 가던 Z차원의 또 다른 소년들, 할라티즈. 근데 묘하게 이 할라티즈를 대입하면 이번 아운티 뮤비가 새로운 측면으로 해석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다만세표 Ice On My Teeth 대왕궁의 할라티즈 편.
Eyes on My Teeth는 할라티즈의 이야기다. 이들은 유리 감옥을 부수고 미술관을 불태웠다. 그런 그들이 현재 Z차원을 지배하고 있다. 사실 가장 처음 Eyes on My Teeth 속 소년들이 혹시 할라티즈는 아닐까 생각한 계기는 이제 그냥 그 세믈리에적 촉이었는데요. <laughs> 아니 뭐랄까 지난 Work 뮤비에서도 분명 돈과 명예를 얻은 소년들의 모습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열심히 일을 할 때도 열심히 부와 명예를 누릴 때도 그 소년들 특유의 그 장난스럽고 선한 눈빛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 아운티 뮤비에서는 뭐랄까 이게 진짜 딱 그 뭐라고 설명하긴 어려운데 이게 참 그 쎄했던 거예요. 묘해 뭔가 우리가 알던 그 소년들이 아닌 것만 같고 특히 소년들 주변에서 춤추는 복면을 쓴 발레리나들의 모습에서 묘하게 Work 뮤비 속 플라밍고 걸들이 연상돼서 Work 뮤비를 또다시 꺼내보았는데요. 어라? 어라? 어라라? 이처럼 공통되는 몇몇 소재들뿐만 아니라 눈에 띄게 다른 점도 있었는데요. 혹시 지난 Work 뮤비 공개 당시를 기억하시나요? 트위터를 떠들썩하게 했던 티니 무덤 시점. <laughs> 모두가 입을 모아 우리 묻히고 있는 거냐고 얘기했을 정도로 아래에서 올려 찍은 앵글이 유난히 많았던 뮤비였는데요. 이번 Eyes on My Teeth는 정반대입니다. 수상할 정도로 대부분의 컷들이 위에서 내려 찍은 앵글이죠. 마치 두 뮤직비디오가 각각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기라도 한 듯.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니 어쩐지 모든 것이 수상해 보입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소년들의 비밀스러운 별장. 어쩐지 Say My Name 뮤비 속, Answer 뮤비 속 파란 유리 감옥이 있던 오래된 미술관이 떠오르는 듯 하고요. 그 안을 가득 채운 복면을 쓴 사람들이 소년들을 따르는 듯한 모습까지. 니들이 언제 갱단이 됐냐고 물었어. 그리고 이러한 저희의 추측을 확신으로 만든 MMA 퍼포먼스. 원더랜드를 떠올리게 하는 군악대 사이, 제복을 입고 등장하여 제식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홍중이와 민기. 킹덤 리듬타의 연설을 닮은 듯 하지만 대중들을 깨우고 함께하기를 촉구했던 홍중이와는 달리 묘하게 댄서들을 지배하는 듯한 모습의 성화.
할라티즈를 상징하는 페도라를 불태웠던 바로 그 우영이가 페도라를 활용해 추는 춤. 선전지를 날렸던 이전의 에이티즈 무대들과는 달리 언론을 장악해버린 듯 그들을 찬양하는 기사가 담긴 신문을 든 채 춤을 추는 댄서들. 무엇보다 에이티즈의 진짜 유명한 마지막 30초 구간에서 소년들은 리프트를 타고 위로 올라가 마치 세뇌당한 듯 그들의 춤을 그대로 따라하는 댄서들 위에 군림합니다. 할라지아의 재림. 그러나 그들은 우리가 알던 이전의 그들이 아닙니다. MMA 무대뿐만 아니라 Eyes on My Teeth 뮤비 전반에도 복면을 쓴 사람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누군가의 지시를 따르는 듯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 완벽한 통제의 중심은 다름 아닌 할라티즈. 그런데 이 복면의 시작 역시 할라티즈, 즉 검은 페도라를 쓴 남자들이었는데요. Z 차원에서의 혁명을 이끌던 이들은 검은 페도라와 복면으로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고 춤과 노래로 감정을 잃어버린 이들을 일깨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온 할라티즈는 이제 더 이상 복면을 쓰지 않습니다. 대의를 위해 자신을 감추던 이전과는 달리 자신의 얼굴을 드러낸 할라티즈는 자신들의 얼굴을 앞세워 권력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할라티즈는 혁명을 성공시킨 에이티즈와 같은 얼굴을 갖고 있으니까요. 에이티즈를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은 이제 같은 얼굴의 할라티즈를 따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수상한 썬더의 대사. 너희들은 여기에 없지만 에이티즈는 여기에 있다는 거지. 이들이 체제의 중심에 있음을 가장 직관적으로 드러내는 장면이 바로 복면을 쓴 남자가 민기의 반지에 입맞춤을 하는 장면인데요. 무조건적인 충성을 뜻하는 이 행동은 드라마 피키 블라인더스 속 등장인물과 비슷한 착장의 홍중이와 어우러지며 한편의 갱단을 연상시킵니다. 갱단은 불법적인 권력의 상징인 동시에 억압적인 체제를 연상시키는데요. 할라티즈가 마치 갱단처럼 표현되는 것은 곧 Z의 억압을 전복하려 했던 이들이 이를 답습하였다는 이중성을 보여주는 듯해요. Z 차원에서 일어난 억압의 희생자였던 이들은 이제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시작은 혁명이었으나 모순적으로 그 혁명의 결과 스스로 체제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되었죠. 심지어는 할라티즈 자신들이 완성한 혁명이 아니었음에도.
에이티즈의 혁명 방식이었던 춤과 노래, 예술은 어느새 복면에 가려져 체제의 선전 도구가 되고 권력을 강화하기 위한 장치가 됩니다. 명화는 본래 자유로운 창작물로 인간의 역사와 의지, 감정 등을 담은 작품이죠. 하지만 그런 명화 속 인물들이 복면을 쓰고 있다는 것은 그들의 정체성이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감춰졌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는 권력과 예술을 교묘하게 결합하여 이전의 역사를 재구성하려는 시도라 보이기도 해요. 즉, 할라티즈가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 혁명의 역사를 이용하고 있는 건 아닐지. 혁명의 성공 이후 권력자들이 입맛에 맞게 역사를 왜곡하고 정당화려는 시도는 실제 역사에서도 흔히 보이는 현상이죠. 이 현상이 직관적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여상이의 복화술 장면. 시카고의 오마주인 이 장면은 변호사 빌리에 의해 록시의 진술이 조작되고 있음에도 이를 보도하는 언론과 그에 휘둘리는 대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MMA 여상이의 독무 때 주변 댄서들도 에이티즈에 대한 찬양 기사들로 가득한 신문을 들고 춤을 추고 있었다는 점. 좀 수상하지 않은가요? 이전 더월드 편에서 마이크를 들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뱉고 킹덤 무대에서 신문을 찍고 게릴라에서 선전지를 날리던 연출과는 거리가 있죠. 종호의 초능력 장면 역시 이 미묘한 지점을 잘 보여주는데요. 저택의 맨 꼭대기, 체제의 최고점에서 모든 것을 자신에게로 끌어당기고 외부까지 통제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죠. 더구나 뮤비 내내 할라티즈는 원 안에 서 있어요. 이는 이전까지 에이티즈의 여정을 보여주었던 뮤비들에서도 많이 보였던 연출. 체제 혹은 현실에 매였거나 반복되는 루프 속에 갇힌 소년들을 암시할 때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뮤비 내내 할라티즈가 원의 중심에 있는 연출 역시 이들이 체제를 벗어나지 않았음을 드러내는 것은 아닐지. 그 외에도 이번 뮤비에는 중간중간 다른 비율의 컷이 삽입되거나 눈을 연상시키는 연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뮤비 속 소년들로부터 한 발 떨어져서 그들을 바라보게 만드는데요. 이는 그들의 선택이나 행동이 옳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알려주는 동시에 이들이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소년들, 에이티즈가 맞는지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언제나 의심하십시오.
그런데 이쯤 되면 대체 왜 할라티즈가 이 정도로 흑화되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할라티즈가 유리 감옥에서 나온 방식이 에이티즈와 달랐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해봤어요. 지난 일본 싱글 Birthday 뮤비가 그 근거 중 하나인데요. 어쩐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떠올리게 하는 의상과 색감으로 가득했던 Birthday 뮤비. 이러한 상징들은 지난 에이티즈의 여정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Illusion 뮤비 속 앨리스 섬과 이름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원더랜드. 거치고 있는 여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마치 할라티즈 역시 환각에서 눈을 뜨고 유리 감옥에서 나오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것처럼. 다만 이들은 에이티즈와 다르다고 했죠. 에이티즈가 자아를 찾아 유리 감옥을 탈출했다면 할라티즈는 그 유리를, 거울을 부수고 나왔기 때문이에요. 박살낸 거울을 바라보는 홍중이와 흑과 백이 대립하는 게임인 체스의 말을 들고 유리창을 부수는 민기. 에이티즈 세계관에서 거울은 정체성을 비추고 자아를 통합하게 해준 창이었죠. 그렇기에 이 거울이 깨졌다는 것은 할라티즈가 자신들의 본질을 잃어버렸고 그로 인해 에이티즈와는 다른 길을 가게 되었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열병이 없었기에, 열망이 없었기에 다른 혁명이 펼쳐진 것입니다. 그렇게 유리 감옥을 부수고 탈출한 할라티즈. Say My Name 뮤비 속, Answer 뮤비 속 오래된 미술관과 흡사한 모습을 한 비밀스러운 별장은 그들에 의해 불타오릅니다. 자신들을 가두었던 체제에게 복수라도 하듯 그들이 사용했던 공간을 모두 불태워버립니다. 동시에 그간의 시간과 역사를 기록해두었을 골든아워 레코드판도 함께 태워버리며 그 위에서 여유롭게 미소를 짓죠. 다른 의미의 골든아워가 도래했을지도? World Book booklet에서 썬더는 제트와의 마지막 전투 방식을 Wag the Dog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굳이 왜 이러한 단어가 나왔나 생각해봤는데 어쩌면 지금 할라티즈가 새로운 체제의 중심이 된 이 상황이 Wag the Dog의 결과이지 않을까 해요.
You want me to produce your war?
Not a war, it's a pageant.
제트가 군림하던 체제의 꼭대기를 차지한 건 이제 할라티즈가 되었습니다. 에이티즈가 떠난 자리, 또 다른 의미의 독재가 시작된 것이죠. 어쩌면 이 권력의 구조 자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관건이 아닐까요?
그러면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요? Z차원 주민들은 에이티즈와 할라티즈를 구분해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우리에게는 증인이 있었잖아요. 스핀오프 할라지아 증인의 이야기. 그때 그 에이티즈와 함께 구를 끌어내렸던 혁명의 참여자이자 관찰자였던 사람들, 그리고 썬더. 마지막으로 우리 에이티니 역시 그 증인이 될 수 있겠죠? 에이티니 역시 모든 혁명의 참여자이고 관찰자였으니까요. 에이티니들 나중에 검증 당하실 수 있겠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게 된 게 그냥 오타쿠의 시각에서 <laughs> 에이티즈가 너무 갑작스럽게 현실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한 번쯤 에이티즈가 이 이야기가 끝나기 전에 Z차원에 다시 다녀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 명분이 딱히 없어가지고 <laughs> 썬더의 편지처럼 Z가 죽고 평화로워졌습니다 로 끝나면 에이티즈가 다시 돌아갈 필요가 없잖아요. 한 번쯤은 다시 가가지고 뭔가 스토리가 펼쳐져야 뭔가 좀 더 재밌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자, 지금까지 길고 길었던 아운티 해석까지 진짜로 끝이 났습니다. 사실 다들 이 느낌이 너무 좋지만 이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지 그동안의 궁예를 포기할 정도로 이번 곡의 난이도가 높았는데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얼마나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재밌었으니 만족합니다. 보신 티니분들도 재미있으셨겠죠? 부디 그러셨길. 저희 다만세는 한결같고 싶거든요.